오늘 스테이크 먹는 날.
두께 한번 보시죠.
오, 스파게티. 이거는 지수가 싸온 짬뽕.
스테이크.
스테이크.
오.
아, 맛있겠다.
햇마늘이야, 햇마늘.
이거 버터에다 지금 구운 거야?
아, 버터에다가.
어.
나 오늘 사람 되겠다.
소금강까지.
아까 마늘 되게 많이 먹었는데 또 먹네.
아.
야, 나 마늘 이거 많이 뺐다가 어머니한테 혼났어. 마늘 왜 이렇게 많이 빼냐?
아,
<laughs>
아, 맛있겠다. 아.
그치, 건배사는 좋아해.
건배사 뭐?
아, 진짜.
이거 산타 월급 다 날린 거 아니에요?
알. 그동안
이 정도는 할 수 있지.
아, 진짜?
우리끼리 그냥.
저기 그냥 없어.
뭐가?
원래 없었는데.
아, 있었는데?
어?
있었는데?
그냥 없어? 월급이요? 다시. 야, 이거 눈물 나서 못 먹겠는데.
아씨, 진짜.
야, 이거는 생고기인데?
아니, 뭐야 이거는?
생고기인데?
아, 요 정도 돼야 이게 부드럽게 씹을 수 있어.
아니,
이건 너무 생고기인데?
아니, 맞아, 이거 맞아.
요 정도 딱 돼줘야 이게 고기가. 어?
맞아, 이거 맞아. 이건 너무 생인 것 같은데.
너무 생인데?
이게 레어의 정석이지. 너야, 너네도 똑같을 거야.
<laughs> 야, 이것도 생고기인데.
오늘 레어를 좋아하는데 이거는
그러니까 철분이 많다. 철분이야. 안주하네.
안전해.
정말 가지고 되겠어요?
그러면서 이제 무조건 문서 이제 계약을 하거나 뭐 하거나 하면 얘 걸로 얘 이름으로 하라는 거야.
어, 나의 이름으로.
응. 그래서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.
혹시 친척이에요? <laughs> 아니.
씨, 와이로 좀 먹인 거 아니야? 어? 와이로 좀 먹여놨지 너.
상상도 못했는데? 아, 장난 아닌데? 짜장 짬뽕. 와, 건더기 많은 거 봐라. 지수표입니다.
뭐? 뭐야 또 찝히고 있어.
예전 카페 갔다가 물이
아니, 몰래 먹을래.
이런 카페 갔었어?
거기까지 갔어요. 별내인데.
별내?
어.
아,
진짜 산골이야.
별내인데 산골이야?
어.
온사이드보다?
아유, 훨씬 산골이에요.
어.
넌 놀래미 아니야, 놀래미?
놀래미가 뭐야?
나는 감성돔이지.
감성돔이요? 그냥 놀래미인데 그냥.
감시, 감시.
아니, 뭔지는 다 알아요.
고등어 아니고요?
몰라? 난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.
열받게 하지 마라.
아이,
뿌이. 가만히
뿌이.
다들 봤지? 아.
야, 자연스럽게 뿌이 일어나는데?
감성 노매라길래 고등어인 줄.
힘이 넘친다.
와, 한 입만.
애들 다 표정이 와, 막 이런 표정인데. <laughs> 이야.